사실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. 무엇보다 채은이가 좋아했고 열심히 최선을 다했고 재능도 많아서 인정을 받았었어요. 처음에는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. 믿기지도 않았어요. 장점이 단점이 될 수 있나? 무엇이 잘못된 거지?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목하게 하셨어요. 그리고 하나님께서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하셨는데 그것은 기도였어요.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정이 이 문제를 다른 방법이 아니고 기도로 해결하시기를 원하는구나. 기도로 답을 찾기를 원하시는구나 깨닫게 하셨어요. 그리고 온 가족이 정말 한마음으로 기도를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심을 느낄 수 있었어요. 생각조차 하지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심을 경험하게 하셨어요. 정말 기적 같았죠. 사실 아직도 여전히 여러 가지 어려움들은 남아있어요. 그러나 이제 그 어려움들이 더 이상 두려움의 문제가 아니라 더 기도해야 할 문제라는 사실이라는 것을 믿어요. 기도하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을 믿으니까요. 기도가 능력임을 믿으니까요.